언니가 오늘 단발을 한대요. <laughs>
언니 되게 다른 사람처럼 엄마한테 전해서 엄마 머리 잘러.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면 언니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한번 해주고 그러고 진행을 할게요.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저는 민경이의 왕팬인 임하연이라고 합니다.
언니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말해줄 수 있어?
아, 저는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언니가 저랑 이렇게 같이 왜 만나게 됐냐면요, 여러분. 언니가 오늘 단발을 한대요. <laughs> 저희가 처음 만난 건 육 년 전. 처음 저한테 고객님으로 단발을 하러 왔어요. 그때도 긴 머리였고 긴 머리에서 제가 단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 라고 해서 서스름 없이 싹 쓱싹 잘라버렸지.
<laughs>
오늘 다시 한번 반복하게 됩니다.
아, 근데 너무 떨려. 더 떨려.
아, 진짜? 왜?
그때는 어렸잖아.
아, <laughs> 그러면 언니가 단발을 하게 된 이유가 있어?
이십 대 때는 머리에 긴 머리에 엄청 집착을 했는데 갑자기 얼마 전부터 무겁게 느껴졌어, 머리가.
음. 음. 어, 머리 때문에 막 목이 아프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약간 얼태기가 와가지고 새로운 변화를 한번 줘볼까?
그 정도.
더 나이가 먹으면 이제 줌마처럼 보일 수도 있으니까 단발하면.
음. 아, 근데 우리가 제일 고민이었던 게 있잖아. 언니가 맨날 말하는 게 언니는 중안부가 긴데 내가 단발이 괜찮을까?
맞아. 음.
라고 항상 얘기를 하면 나는 뭐라고 얘기해주고 싶냐면요, 여러분. 중안부가 길면 어쨌든 세로인 머리들이 계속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얼굴도 길어 보이고 여기 볼살은 더 없어 보이고 중안부도 사실 같이 길어 보여.
맞아.
그래서 어느 정도 라인을 좀 나눠주는 게 중안부가 훨씬 덜 길어 보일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완전 추천한다.
민경 가라사대. <laughs>
<laughs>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언니가 너무 고민을 하길래 나는 그냥 언니 잘 어울리는 거 아니까 그냥 난 자르겠다. 그냥 와라 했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연락이 왔어요, 여러분.
한 번 단발에 뽐뿌가 오면 자르는 게 맞아.
응.
어, 없어지지 않아, 그 마음이.
그래. <laughs> 그래. 한다.
꿈에서도 나왔다고. <laughs> 계속 자르면서 한 번 깨고.
<laughs> 언니는 어쨌든 단발을 할 때도 분위기를 잃으면 안 돼서 너무 어려 보이거나 그렇다고 너무 짧거나 너무 약간 과한 디자인은 나는 약간 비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약간 동그란 컬이 있다거나 그런 드라이도 비추. 언니는 차라리 sleek한 게 더 세련돼 보일 것 같아서 세련된 느낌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만 놓아주자.
갑자기 쿨하게 고대. <laughs>
<laughs> 우리가 오늘 할 디자인은 이랑 뒤에가 길어지면 되게 올드해 보일 디자인이어가지고 뒤에가 살짝 짧고 되게 살짝 길어지는 라인이 언니는 훨씬 예쁠 거야.
아, 일직선이 아니라?
완전 일직선보다 아주 살짝.
어, 근데 생각보다 기분 되게 좋은데?
아, 진짜?
음.
근데 약간 단발할 때 그게 있어. 희열감. 응.
어, 맞아. 방금 느꼈어.
진짜. 어, 언니가 옛날에 단발했을 때보다 이제 시대가 변하니까 약간씩 유행이 변하잖아. 그래서 언니한테 좀 더 어울릴 만한 그런 잔머리도 같이 오늘 좀 내줄게. 다 말했어. 주변 사람들한테 단발한다고.
오면서 되게 어디 되게 가는 사람처럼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머리 잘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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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언니가 좀 지나도 머리가 지저분하게 자라지 않게 내가 nape는 아주 살짝만 짧게 자를게. 너무 길게 자르면 얼마 안 돼서 지저분해지거든. 근데 왜 다들 결혼식이 끝나면 이렇게 머리를 자르는 걸까?
맞아. 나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약간 결혼을 하고 유부녀가 되다 보니까 갑자기 뭔가의 변화를 주고 싶은.
갑자기? 아, 내가 막 나이가 든 것 같고?
어, 괜히 뭔가 아줌마 된 것 같고.
어, 어려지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던 거구나.
그런 것 같아.
머리에 긴 머리카락 많이 없으면 바닥 더 깨끗한 것 같아.
맞아. 거의 헨젤과 그레텔처럼 내가 다니는 길에 머리카락이.
맞아. 뭐 언니한테 어울릴 만한 라인을 이렇게 잘라줘야지 하고 얼마나 심사숙고 했는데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오늘 머리도 드라이 안 할 수 있게 잘라줄 거야. 왜냐면 언니한테 드라이 하라 그러면 안 할 것 같아.
안 하는 것도 있는데 못해.
<laughs> 내가 너무 신난 거 아니야? 아, 근데 절대 내 기분 때문에 자르는 건 아니야.
나 그 이제 수업할 때 회원님들이 되게 힘들어하면 나도 모르는 약간의 희열이 있거든. <laughs> 근데 지금 민경이가 약간 그런 마음인가 싶어.
뒤에 자르고 얼른 앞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두근. 언니 오픈 얼마 안 남았겠네.
다음 주 수요일이야.
여기다가 옆에다 이렇게 넣어놔야겠다.
테니스 서밋.
<laughs> 여러분, 테니스 서밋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사랑해주세요.
어디 있지?
지금 원흥에도 있고 이번에는 응암 쪽에 이 호점을 오픈합니다.
응. 응. 여러분 오백 명밖에 안 되지만 이런 아니요, 얼마 안 돼.
<gasps> 엄청 많다.
사천구백 명. 아, 근데 며칠 전부터 한 일주일 동안 세 명 줄었더라고.
어디 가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음.
하면서 없어지는 것처럼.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길이로 넘겼을 때 요런 느낌이고 내리면 떨어진다.
대박, 대박. 음. 아까 머리를 샤워를 하면서 내가 고데기가 없거든.
음. 음. 음.
단순히 단발을 이제 하니까 고데기를 오늘 당장 주문해야 되나?
음. <laughs> 짠!
아, 대박.
그래도 다행이다, 언니.
왜?
머리카락들한테 홍콩에서도 인사하고 와서.
어, 맞아. 여러 번 했어.
<laughs>
조금 갑자기 마음에 드는데?
어? 나 완전 마음에 들어. 난 이미 들었어.
이제 적응 끝났나 봐.
<laughs> 우리가 잔머리를 낼 구간은 요 정도? 더 많이 내면 언니가 너무 운동할 때 불편할 것 같아서 이만큼만 가봅시다. 잔머리의 좋은 점은 언니의 M자를 커버할 수 있어.
어, 맞아. <laughs> 대박이야.
귀여워. 잔머리를 여긴 좀 많은 것 같고 내리고 싶은 정도만 이렇게 손으로 살짝씩 먼저 내려줘. 이만치 내려준 다음에 이 한 가닥을 잡고 머리는 열을 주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고정이 되는 성질이 있어. 그래서 머리에 매직기로 한번 샹 열을 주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고정을 시킬 거야. 너무 많은 열을 한 번에 대면 잔머리이기 때문에 타니까 치기만 해. 그럼 식을 때까지 잡아줘. 언니 만약에 못하겠으면 이거 생략하고 오일 바르면 돼.
그래?
<laughs> 하기 힘든 여러분들은 생략해주세요. 이게 이렇게 살짝만 보이는 게 더 예뻐서 과하게 말고 열을 동그랗게 주고 살짝만 앞머리만 이렇게 어 물결 느낌으로 살짝 만들어줘도 약간 디테일하게 괜찮아.
음, 물결 느낌. 음,
좀 더 디테일하고 싶다 하면 여기 한 가닥만 잡아서 약간 물결로 이렇게 해주면 결감이 살지.
음.
여기에다가 에센스를 바를 건데 스타일링 오일을 바를 거야. 손에다가 엄청 소량만 짝. 이거를 한 번에 바르면 안 되고 손바닥을 이용해서 바를 거 아니고 손가락 사이를 이용해서 바르. 근데 얘를 먼저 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묻혀줘. 얘를 한 번에 손바닥으로 바르면 떡져버리고 얘를 가닥가닥 쥐어주는 거야. 질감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러면 잔들이 살아. 그리고 잔머리는 꼭 뒷머리 다 발라주고 맨 마지막. 만약에 앞에만 바르고 싶으면 손바닥에서 소량으로 이걸 하루 종일 유지하고 싶으면 여기 스프레이 살짝 뿌리면 돼.
짜란.
짜란! 이렇게 괜찮아?
대만족.
언니 완전 다르지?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요?
다른 게 훨씬 예뻐. 그치? 훨씬 세련됐지?
유부기념 단발. <laughs>
<laughs> 여러분, 이 잔머리 좀 보세요. 근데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최고. 예. 여러분, 오늘 하연이 언니의 긴머리에서 단발로 자르기 대성공! <laughs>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여러분, 안녕.